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보는눈 리얼아이 박감사입니다. 요즘 집값이 떨어지고 있으니까 전세시장에서 문제가 크게 사회 문제화되고 있습니다. 집값이 오를 때는 전세금 못 돌려받을까봐 이런 걱정에 대해서 좀 덜 했었는데 집값이 하락하는 시기가 오니까 이 돈을 돌려받지 못하는 게 현실로 나타나고 있고 사람들의 불안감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천 채 이상의 집을 갖고 있던 빌라왕 이 사건이 터지면서 더더욱 사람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한 피해 이미 발생한 상황이죠. 국토부 전세사기 티에프팀 운영하고 집주인 동의 없이도 체납세금 열람할 수 있게 이런 방법을 이제서야 이런 전세사기 피해 없도록 하겠다고 나서고 있습니다. 전세시장 흔들리지 않을 것 같았죠. 근데 전세를 여지껏 올려준 것도 결국 유동성의 힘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금리 시대에 정부가 정책적으로 지원해준 전세자금 대출로 전세금 자체도 굉장히 거품이 끼어있는 상황이었어요. 최대 오억까지 저리로 대출을 해주면서 디에스알 적용도 배제해주면서 적극적으로 지원을 했었죠. 주택보증보험 뭐 이런 걸 통해서 정부가 보증해줄 테니까 돈 더 빌려주라고 했고 금융권 같은 경우 이걸 마다할 이유가 없었죠. 이렇게 전세시장에도 돈이 쏟아져 들어오니 이 돈을 노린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 꾼들이 판을 친 시장이었어요. 근데 금리는 오르고 집값은 떨어지고 올려준 전세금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집주인한테 빌려준 무이자 사금융 이 회수 문제가 이제 불거지고 있습니다. 유동성이 줄어드니 지역을 막론하고 지금 웬만한 지역에서 다 역전세 현상이 일어나고 있죠. 빌라나 지방 아파트처럼 상품성이 떨어지는 경우에는 더 큰 문제입니다. 그렇지만 그동안 부동산 활황을 타고 예견된 깡통들 이미 생성이 되었고 이제 후폭풍만 남은 상황입니다. 빌라왕 문제가 그 대표적인 예죠. 수도권에서 빌라 천백삼십구 채를 사들여서 임대사업을 하다가 전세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고 숨진 빌라왕 김모씨 소유의 주택 오피스텔이 최근에 무더기로 경매 신청이 됐습니다. 입찰로 진행된 건 딱 한 건이고 나머지들은 이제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죠. 유일하게 입찰에 들어간 광주의 한 다세대 같은 경우 첫 경매가 진행된 후 두 번이나 유찰이 됐고 이제 임차인 보증금보다 수천만 원이 빠진 금액에 다시 경매에 나와 있습니다. 경매가 진행돼도 자기 전세 보증금 온전하게 돌려받기 어려운 상황이 불보듯 뻔하죠. 이러한 물건들이 앞으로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일 계속해서 반복돼 왔던 상황입니다. 이천십구 년도 기사인데 이때도 이슈가 됐었죠. 동탄의 아파트 삼백 채를 가지고 있는 갭투자자의 집이 대거 경매 신청에 들어간 사례, 전세금 마구마구 땡겨갔던 집주인, 결국 돈 돌려줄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고 그 손실은 그 집에 세든 사람들의 피해로 고스란히 남게 된 이러한 문제 계속해서 반복되어 온 문제입니다. 사실 집을 여러 채 갖고 있을 수는 있지만 한 사람이 백 채, 이백 채 뭐 이렇게 갖고 있는 거 누가 봐도 이상한 문제죠. 다주택자 백 명이 이만 채가 넘는 주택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산가치 삼조 원에 육박한다고 하는데 백 명이 이만 채 삼조 원이면 채당 한 일억 남짓하죠. 싼 집들, 이런 집들 거의 대부분 전세 보증금 빼고 나면 껍데기만 있는 집들인데 이런 집을 백 명이 이만 채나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 자기가 갖고 있는 수백 채의 집의 전세 보증금 돌려줄 능력 과연 갖추고 있을까? 합리적 의심이 드는 이런 케이스이고, 이는 제이의 빌라왕 또 나올 수 있는 개연성이 있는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빌라왕의 정체가 밝혀졌는데 검증된 바지였죠. 어, 갖고 있는 집 인천에 백팔십 채, 강서구에 백사십사 채, 일반적인 사람들이 갖고 있을 만한 수준이 아닌 집을 소유하도록 이름만 빌려준 사람이었습니다. 수법을 보면 빌라 잘 매매가 안 되죠. 지어놓으면 새 집이라서 누군가 전세는 들어오지만 잘 매매가 안 됩니다. 그래서 건축주는 집을 짓는 데 들어간 돈, 이윤까지 고려해서 팔아야 되는데 잘 안 팔리니까 이걸 다 전세를 주죠. 이억이 몇 가면 이억에서 이억 오천 전세 계약을 통해서 자기가 들어간 비용과 이윤을 회수하는 조치를 합니다. 전세가 나가면 동시에 전세 승계 조건으로 매매를 해서 명의를 넘겨버리죠. 명의를 받는 사람, 믿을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전세 보증금까지 다 들고 토낄 사람이면 안 되고 검증된 사람에게 건당 리베이트 주면서 그 명의를 넘기고 이 건축주는 이 구조에서 빠질 수가 있어요. 명의를 빌려준 사람, 전세금을 돌려줄 능력이 없는 사람이 집주인이 된 거죠. 명의를 빌려준 대가로 수백만 원에서 많게는 천만 원 정도 리베이트를 받는 것, 이걸로 이익을 취합니다. 계약이 끝나면 세입자한테 새로 구해놓고 가라고 하든가 당신이 사든가 난 돌려줄 능력 없다, 배째라 해버리는 거죠. 어쨌든 이름 빌려주고 돈을 벌 수 있는 구조입니다. 여기서 손해보는 사람은 세입자밖에 없죠. 세입자는 이억이면 살 수 있는 집을 나중에 전세금 돌려받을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이억 오천을 주고 계약을 했습니다. 근데 돌려줄 능력이 전혀 없는 사람한테 나중에 받아내야 되는 그 리스크를 짊어지는 이 구조가 무자본 빌라 투기의 수법입니다. 이렇게 해서 천 채가 넘는 집의 명의를 이 빌라왕 김씨가 가지게 된 거죠. 애시당초 돈을 돌려줄 생각 자체를 안 한 사기죠. 이런 사람들 전세 사기의 범죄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관계 갭 투자자가 집주인인 경우에도 굉장히 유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건축주만 빼고 보면 이 빌라왕이 바로 갭 투자자라고 볼 수 있죠. 이 사람 같은 경우 전세값 오르면 전세금 더 올려받으면서 이익을 땡깁니다. 매매가가 오르면 그 자기가 들어간 갭보다 조금 더 이익을 붙여서 팔아서 수익을 볼 수 있으니까 이래도 이익이 되죠. 떨어지면 배째라 할 거기 때문에 잃을 게 없습니다. 세입자 같은 경우는 자기 전세 보증금의 십 퍼센트도 안 갖고 있는 사람이 집주인인 이런 집에 전세를 받은 사람, 그나마 전세가가 올라가면 신규 세입자한테 받아서 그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 본전의 상황이 되지만 아닌 경우에는 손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사를 갈래야 갈 수가 없죠. 억지로 그 집을 떠안게 되거나 아니면 경매로 돌려받게 되더라도 그 차익만큼은 손실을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보증보험 같은 걸 가입을 했더라도 자기 자본만큼 손실을 볼 수 있는 이런 불리한 구조입니다. 갭 투자자, 앞서 얘기한 빌라왕 이런 전세 사기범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결국 돌려주지 못하면 그런 범죄자로 전락될 수 있는 입장, 이게 갭 투자자들의 현실이죠. 지금 전세금 못 돌려주는 사람 너무나 많습니다. 전세 보증 사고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어요. 지난달 전국에서 발생한 전세 보증 사고 금액 천팔백육십이억이죠. 한 달 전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가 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전세값이 급격히 떨어지고 있고 전세 시세가 계약 당시보다 하락하는 역전세 현상이 여기저기서 나타나고 있으니 이런 사람들 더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개인이 손해를 보거나 보증보험 등을 통했다면 정부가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죠. 허그 전세보증금 사고 올해만 일조 원에 달합니다. 전세보증금 반환의 책임이 전세금을 받아간 집주인한테 있는 게 아니라 그 보증을 정부가 해주고 있으니 이를 노린 꾼들이 어마어마하게 시장에서 판을 쳤고 그거 유사하게 흉내내는 갭투자가 횡행했던 거, 그게 현재까지의 부동산 시장입니다. 보험 가입하면 돌려받을 수 있으니까 전세가 좀 높게 해도 괜찮다 이렇게 부추겨 가면서 전세금 땡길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땡겨 갖고 이제 나몰라라 하니 그 피해가 고스란히 국가의 빚으로 쌓이게 됐습니다. 대신 갚아준 거 지금 팔천억 가까이 됐고 집주인한테 나중에 구상해야 되는데 그 집주인들 원래부터 갚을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었으니 회수율이 바닥입니다. 아까 전세 사기 구조에서 건축주 얘기를 했었는데 이 틈을 노려서 집장사한 사람들, 이들도 또 다른 전세 사기의 유형이라고 볼 수 있죠. 인천의 건축왕 집을 이천칠백 채를 지어가지고 이백육십육억 전세 사기를 쳤습니다. 공범이 마흔여섯 명이나 있어요. 인천 이런데 아파트, 빌라 이런 거 막 지어서 파는 게 목적이 아니었죠. 공사에서 돈 벌고 이윤까지 붙여서 전세금으로 다 이걸 땡기고 이 돈을 다시 투자해서 또 집 짓고 이런 식으로 몸집을 불렸고 세금 안 내고 나중에 나 몰라라 하면 그게 전세 사기가 되는 겁니다. 이런 일이 가능했던 이유 삼박자가 맞아 떨어진 거죠. 보증보험 끊어주는 거 전세 계약서만 있으면 끊어주죠. 이걸 바탕으로 정부가 보증하니까 금융기관에서 돈을 빌려줬습니다. 전세 자금의 구십 퍼센트 넘게 빌려줬죠. 허그는 정책적인 지원이니까 이거 최대한 요건 맞으면 다 해줬습니다. 여기에 전세 들어가는 사람들, 저처럼 부동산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사실 등기 볼 줄도 모르죠. 부동산을 전혀 모르는 일반인들은 이 제도만 믿고 새 집에 전세 들어갈 수 있다, 이런 말에 현혹돼서 이런 집에 들어갔습니다. 이를 악용한 꾼들은 시장에서 활개를 쳤죠. 갑자기 생겨난 문제가 아니죠. 이게 다 합쳐지면서 이런 문제 발생할 개연성이 굉장히 높음에도 그냥 방치된 것과 같습니다. 이제 유동성이 축소되는 국면에 접어들었고 예전처럼 그 집에 다시 전세 들어와주는 사람, 그런 수요가 줄어드니 이제 문제화되기 시작을 했어요. 수영장에 물이 빠지니까 이런 문제들이 수면 위로 드러났는데 이걸 누구를 탓할 수 있을까요? 은행을 탓해야 할까요? 은행 이익 집단이죠. 정부가 보증해주고 정책적으로 독려하면서 이만큼 하면 실적으로 인정해주는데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니 은행은 전세 대출에 적극적으로 나섰어요. 그럼 그런 집을 잘 모르고 들어간 그 사람들을 탓해야 할까요? 정부가 보증해주고 월세보다 싸게 더 좋은 컨디션의 집으로 이사갈 수 있는데 이걸 택하지 않을 이유가 없었죠. 지금 뭐가 잘못됐는지도 모르는 사람이 피해자로 남아 있습니다. 이들을 탓할 수도 없어요. 그럼 이런 수법을 자행했던 범죄자들을 탓해야 할까요? 언제나 존재하는 문제입니다. 범죄자들 어느 시대나 어느 사회에나 기회만 노리는 사람들이죠. 집값 오른다는 말에 소액으로 수십 채를 매집할 수 있다고 하니까 갭 투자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 이들 또한 상황이 안 좋아지면 잠재적인 범죄자로 전환될 수 있는 이러한 상황 계속 존재하고 있는 리스크입니다. 결국 이 상황 벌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 바로 정부의 역할이었는데 이게 부족했습니다. 앞서 얘기했던 전세 사기 수법 사실 십수년 전부터 계속 반복되어 온 것들이고 전세자금 대출이 굉장히 쉽게 많이 나가고 있다는 사실 또한 파악하고 있었을 겁니다. 이를 예방하고 범죄가 판을 치지 못하도록 환경을 조성해야 되는 정부의 역할이 오히려 결과적으로는 이런 범죄를 조장한 꼴이 됐습니다. 조력자가 됐어요. 이러한 문제들은 사후에 해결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누군가는 눈먼 돈을 취해서 막대한 이익을 가져갔고 책임져야 되는 상황에선 책임 못 지겠고 그냥 실형 살겠다 이렇게 나자빠질 수 있는 상황이니 돈을 돌려받지 못하는 그 피해, 이건 누가 대신해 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전적인 예방이 절실한 문제, 그게 바로 전세 문제인데 이에 대한 대응이 전혀 없었어요. 이제 와서 피해 대응 티에프를 만들고 뭐 어떻게 하겠다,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이걸 개선하려면 결국 전세금에 대한 일차적인 책임 능력을 의무화하는 이런 제도가 절실합니다. 임대인 집을 담보로 세입자한테 돈을 빌려 쓰고 있는 것과 같고 일종의 금융의 형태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규제, 제도화하는 게 필요한 시점입니다. 전세 보증금 빌려 쓴 돈인데 집주인 입장에서는 쌈짓돈처럼 생각을 하죠.
전세 사기 문제가 사회적 이슈로 떠오르는 것, 바로 경제 위기 때마다 이 문제점이 노출이 됩니다. 보증금이라는 것, 집을 빌려준 대가로 맡아둔 담보와 같은 성격이라면 정해진 시기에 상환이 가능하도록 잘 보관하게 해줘야 합니다. 근데 이 돈을 어디에 쓰든 간에 아무런 제약이 없죠. 보증금은 다음 임차인이 들어올 때 내는 돈으로 상환하는 이게 일반적인 형태였어요. 카드 돌려막기랑 다를 바가 하나도 없죠. 문제는 자금순환의 경색이 생기면 연쇄 피해가 발생한다는 점, 이런 점에 대한 아무런 제도적 마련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결국 빌려 쓰는 돈이기 때문에 이걸 빚의 바운더리 안에 넣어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에 대한 규제가 전혀 없는 것, 이게 이런 문제가 반복되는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증금을 집주인이 차입한 돈이라고 보면 엘티브이처럼 일정 비율로 규제할 수도 있고, 또 그렇게 되면 전셋값이 무조건 올라가는 걸 막을 수도 있는 또 있는 그런 조치가 되는데 그냥 이걸 손 놓고 있습니다. 보증금 문제에 대해서 임대인의 상환 의무를 강화하는 게 아니라 사고가 나면 다 정부가 떠안는 쪽으로 하고 있죠. 허그가 주택보증을 서주는 것, 깡통전세 문제가 발생을 해도 임차인이든 임대인이든 누구도 신경 쓰지 않는 구조, 도덕적 해이를 가져오는 형태로 보증금 문제에 대응하고 있는 것, 이게 한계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부동산 투기붐이 불고 갭 투자가 성행할 수 있는 이유, 최악의 경우 자기 갭만 날리고 손탈 수 있다, 이런 믿음에서 쉽게 쉽게 뛰어들기 때문입니다. 전세제도 우리나라에만 있는 특이한 제도고 이런 임대차 형태를 선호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고 있지만 이 구조를 바꾸지 않는다면 이러한 문제는 계속해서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보증금도 무이자 사금융이라는 이 인식에서 제도를 정비하는 것, 그게 절실한 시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여기까지 오늘 준비한 내용이고요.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